음, 웃는 게 굉장히 예쁘시네요.
그러니까요.
진짜 마르셨. 먹고 싶은 걸 다 먹고 저렇게 마를 순 없네요, 진짜.
음, 귀엽네요. 이번 영상은 되게 깜찍하고
그게 항상 신이 나 있으신 것 같아요.
잘 어울리네요.
음.
선남선녀, 천생연분. 음, 잘 어울리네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안입니다.
준서입니다.
태국 모델분의 영상을 가져와 봤는데요. 성함이 Peechaya Wattanamontree라는 분이세요.
음,
이분의 tiktok 영상을 한번 보고 리액션 해주시면 됩니다.
네. 음, 웃는 게 굉장히 예쁘시네요.
그러니까요. 오,
음. 되게 진짜 이렇게 입 벌리고 웃을 때 되게 약간 햇빛이 이렇게 하는 것처럼.
네.
음, 맞아.
치아, 치아도 너무 좋으시고 자신 있는 웃음을 가질 수 있었, 있었던 것 같아요.
<laughs>
กูเกลียดมึง อ้าว เกลียดกูทำไมอ่ะ มึงสวยไง
화장도 저렇게 연하게 하시니까 학생 느낌도 나시고.
네.
음, 이분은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나이를 한번 맞춰보시죠.
저는 솔직히 서른다섯?
네.
에?
진짜로요?
네.
에? 진짜요?
보통 이렇게 젊으신 분들이 좀 나이가 있, 있으시더라고요.
음, 선아님은?
네.
전 저랑 비슷하거나 저보다 어릴 것 같아요.
음, 나 이십 대 초반.
네.
어, 준서님이 맞추셨어.
어, 진짜요?
음.
아, 근데 서른네 살.
오, 오, 어, 진짜 엄청, 어, 야, 어떻게, 야, 저는 몇 살일 것 같아요, 그러면?
서른네 살. 어. 그쵸. 네, 딱 느꼈습니다. 스물다섯? 여섯? 아닌가요? 네, 나,
<laughs> 아까 전처럼 한 살 이제 높여 말하셨네요. 스물넷입니다.
아, 요즘은.
어, 촬영 끝나고 이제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어색해지는 사이.
아, 아니, 아니.
<laughs>
음.
음,
네, 다음 걸 또 봐봅시다.
되게 동안이시네요. 엄청 동안이시네요.
네, 그러니까 진짜 마르셨다. 먹고 싶은 걸 다 먹고 저렇게 마를 순 없네요, 진짜.
음.
그쵸.
평소에도 운동을 좋아, 되게 좋아하실, 도와, 좋아하시지 않을까.
네,
예, 이런 것도.
음,
복근이 이렇게 보이는 게.
예. 역시 좀 모델, 모델은.
뭔가 약간 아나운서 느낌 나기도 하는 것 같아요.
예. 음.
음, 음, 굉장히 발랄하시네요.
이렇게 촬영장에서 좀 막 춤추시는 영상들을 되게 많이 올리시더라고요.
음.
음, 약간 촬영장에서 분위기 메이커이신가 봐요.
그럴 것 같아요.
와.
음.
음.
귀엽네요. 이번 영상은 되게 깜찍하고 되게 이미지가 다양하신 것 같아요.
<laughs>
좋은 이미지가 많은 것 같아요.
음.
네.
<laughs> 왜요, 선배님?
<laughs> 리액션이 재밌네요.
아, 아니, 최, 정말 최선을 다하고 있는 겁니다. 예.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음,
근데 지, 진짜 이 웃을 때 이, 이, 입이 이렇게 되는 게 진짜 예쁘신 것 같아요.
좋아요.
<laughs>
되게 아름다우시네요. 음, 또 그 곧 크리스마스잖아요.
음. <laughs>
그죠?
그래도 한, 한 두 달 남았죠?
아, 그쵸? 음.
<laughs>
크리스마스 때 뭐 계획 있으세요?
교회 가야죠.
아, 없습니다.
뭐 계획 있으세요?
네, 자야죠, 집에서.
<laughs>
근데 너무 예쁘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네.
음, 강아지 눈이 완전 땡그래요. 아까 그분도 그러시고 약간 강아지랑 이런 걸 찍는 게 유행인가 봐요.
음. 음.
근데 강아지가 되게 이렇게 따라서 보네요.
그러니까요.
음.
귀엽다.
너무 귀여워.
동물 혹시 키우세요?
아니요, 키웠었어요. 강아지 오래 키웠어요.
음.
최고, 강아지가 좋죠. 음, 귀여워.
여기가 집인 건가요?
집이지 않을, 아니, 아닐까요?
저도 집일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쵸. 어, 집이 엄청 크나 보네요.
아니, 그냥 강아지도 너무 큰데요?
음.
이거 웰시, 이거 웰시코기 치고는 너무 크지 않아요?
그래요? 웰시코기 원래 작은 종인가요?
막 그렇게 작진 않은데 이 정도 되거든요.
중간? 그래요? 근데 여기는 이렇게 <laughs> 하고 있는 거.
얘는 근데 너무 커요. 너무 커요. 지금 보니까 너무 더 큰 것 같아요.
털찐 거 아닐까요?
전 딱 보면 알거든요.
<laughs>
강아지 오래 키웠어서 갖고.
아,
예.
음. 그럼 이 정도면 몇 킬로일 것 같아요?
한 육 킬로그램 정도 되지 않을까.
육 킬로그램요?
네, 이 진짜 커요. 이거 무거워요.
아니, 더 많이 나갈 것 같은데요, 저는?
육 킬로그램밖에 안 나간다고요?
저는 한 삼십, 사십 생각했는데.
에? 아이, 이거, 이거. 여하튼 이게 진짜 엄청나게 큰 것 같아요. 사랑을 많이 받은 것 같아요.
음. 음. <laughs>
사랑을 많이 받아서 컸어.
예. 진짜.
되게 항상 신이 나 있으신 것 같아요.
그러게요.
아, 이게 어떤 방이 아니라 그냥 로비 같은 공간이었는데.
음.
음.
되게 뭐 그런 걸 다른 사람들에 대한 뭔가 시선 같은 거를 신경을 안 쓰신 것 같아요.
네. 신경을 별로 안 쓰시는 것 같아요. 음.
음. <laughs> 아, 봤죠.
오징어 게임 보셨나요? 음.
보셨어요?
네. 투 찍는다고 하던데.
아, 네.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이분이 지난번에 선아님 보신 메타인. 제 최애.
남성분이요?
네.
음.
아, 음.
음. 갓
이분도 유명하신 분이에요?
남자분이요?
네네.
남자분도 엄청 유명하신 분이에요.
음.
유명하신 배우분.
음.
잘 어울리네요.
음.
선남선녀, 천생연분. 음, 잘 어울리네요. 비슷한 나이 또래신가요?
아니요, 메타인은 구십구 년생.
아닐걸요?
어, 어우, 엄청 차이가 많이 나네요.
음. 열 살 차이 나네요.
음, 그렇네요. 진짜.
음.
어허.
음.
어. 저는 뭐 스무 살 성인 돼서 열 살 차이면 괜찮다고 봅니다.
아, 마음만 맞으면 친구죠, 뭐.
그럼요.
그쵸.
어떠셨나요, 영상? 간단하게 그냥 한마디 해주시면.
근데 나이가 되게, 어, 진짜 동안이신 것 같아요.
음,
네. 음. 그리고 사, 사시는 거? 행동하시는 것도 되게 젊게 사시는 것 같고, 네.
음, 맞아요. 준서님은 어떻게 보셨어요?
어, 되게 긍정적인 영향을 많이 받고 에너지를 많이 받고 가는 것 같아요.
음,
저도 평생 이런 일상을 좀 살아야겠다. 조금, 조금이라도 이제 항상, 항상 긍정적인 에너지를 가지고.
어, 그쵸.
그럼 이따가 저기 로비에서 춤 한번 추실 건가요?
네. 사람은 그렇게 쉽게 변하지 않기 때문에 하루하루 조금씩 노력하는 거죠. 되게 재밌게 봤습니다. 네.
아, 오케이, 오케이.
되게 재밌게 봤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감사합니다.
<laughs>